오늘은 3월 24일 월요일입니다. 요것도 위층만 보이는데 똑같이 계상 올려줬어요. 똑같이 계상 올려줬습니다. 계상 올려주고 똑같은 방법을 사용했습니다. 똑같은 방법으로 이 새끼들은 왜 저걸 삐져나갔냐? 이쪽에 어떻게 올라왔죠? 이쪽에 올라와 있어요. 여기. 나오나요? 네. 예, 이렇게 벌이 올라옵니다. 이렇게 벌이 올라옵니다. 어제 올려줬거든요. 어제 올려줬는데 요 정도면은 많이 올라옵니다. 많이 올라온 겁니다. 요 정도면 많이 올라온 거고, 여왕이 올라오기 시작하면요, 새소초강 3매에 꽉 찹니다. 첫날, 이튿날은 요 정도 올라오는 게 정상입니다. 여왕이 아직 안 올랐다는 소리예요. 여왕은 확인 안 하려는데 이렇게 올라오고 여왕이 올라오기 시작하면 여기는 이제 산란을 하게 되는 거죠. 요 방법이요, 냉해도 안 입고 참 좋은 방법입니다. 냉해도 안 입고 전기가 안 하니까 이렇게 하는 겁니다. 전기가 안 하니까. 전기가 하면은 제가 뭐 하려고 이렇게 하겠습니까? 전기가온 하면은 해줄 필요가 없다. 근데 전기가온 안 하니까 이렇게 해준다. 화분떡도 먹고 있고요. 사양도 잘 먹고 있습니다. 요 정도면은 하루 지나는데 요 정도 보면 아주 정상적으로 올라오는 거예요. 2, 3일 지나면, 2, 3일 지나거나 여왕이 올라오면은 여왕 따라서 벌이 많이 들어옵니다. 많이 올라옵니다. 그러니까 뭐 걱정할 필요 없어요. 1층에도 고온되고 그러니까 2층 계상 올려준다고 해서 냉해나 뭐 그런 거 입을 필요도 없이 괜찮습니다. 오늘도 물 갈아줬고요. 약 아침에 일찍 갈아줬는데 3분의 1 먹었어요. 카메라를 좀 낮출랍니다. 카메라대를 3단으로 올려놨더니 2단으로 올려놨더니, 아, 3단이죠. 3단. 3단으로 올려놨더니 높아서, 예, 물을 이렇게 3분의 1 정도 먹었습니다. 아침에 일찍 갈아줬는데. 그리고 이제 죽어 나온 것도 없어요. 여기에 조금 뭐 몇 마리 찌꺼기에다가 뭐 있는데 몇 마리 죽어 나오고 괜찮습니다. 냉해나 그런 것도 입지 않았어요. 오늘 아침 최저 기온도 높았기도 하고요. 오전에 벌써 뭐 15도 벌써 넘어가 버리던데요. 오전에 10시 넘어서. 그래서 다 해줬습니다. 6통 다. 6통 다 해줬어요. 이런 식으로 해서 중소 개념의 2층 계상입니다. 중소 개념의 2층 계상이고, 괜찮습니다. 잘 돼가고 있고요. 여기 3월 말에서 4월 초만 해주고, 뭐 한 15도 이상 안 떨어지는 날씨면 저렇게 해줄 필요도 없어요. 해줄 필요도 없고 그냥 계상 올려도 됩니다. 4월 중순 이후부터는 여기는 그대로 놔뒀어요. 똑같이 물 갈아줬고, 물 추가로 줬습니다. 작년에 사용했던 소초광이 조금만 벌레 먹어도 다 버리려고 지금 이렇게 놔뒀고, 벌떡 놓을 자리에다가 새로 이렇게 저쪽 깔아서 이렇게 해줬습니다. 여기는 토종벌은 별로 그렇게 막 확 늘고 그러지는 않아요. 그래서 계속 지켜보겠습니다.
요거는 뭐 냉해 입은 것 같아요. 냉해 입어 가지고 이거 산란해 놓은 것이 계속 한두 개씩 죽어나오기도 하고 그렇습니다. 위에 뭐 보온자재도 다 빼버리고 그랬는데, 여기도 이제 분봉시키기 의해서 1단계로 제초매트를 새로 이렇게 씌웠습니다. 씌워가지고 앞에도 씌웠지만은 여기도 씌웠습니다. 씌워가지고 이제 다음 동영상 때 또 올려드릴 테지만, 그런 방법으로 해서 분봉을 시킬 겁니다. 시켜 가지고 여기도 뭐 오늘은 날씨는 좋은데 이제 날씨에 적응했나 봐요. 여기는 다시 내렸어요. 여기죠. 여왕가두기는 다시 내렸어요. 바로 아까 저 정도밖에 벌이 안 차가지고 여왕이 그 냉해 입어가지고 여왕이 잘못돼 볼 가능성이 있는 것 같아서 오후에 해질 무렵에 다시 내려가지고 1층에다가 여왕 가두기를 했습니다. 이렇게 여기도 물 아침에 줬는데 뭐 잘 먹은 놈은 3분의 1 이상 먹고 그렇습니다. 시청자, 구독자분들이 궁금해 하실 것 같아서 다시 한번 찍어 봤어요. 어떻게 돼가고 있나 궁금해 하시는 것 같아서. 여하튼 간에 2층 계상 저렇게 올리는 것은 냉해도 방지할 뿐더러 증소 개념의 2층 계상이다. 증소 개념의 2층 계상이고, 요놈을 왜 안 했냐? 수탁한 거 먼저 해놓고 오늘 하려고 그랬는데, 오늘 뭐 제가 하는 일이 바람 많이 불고 이렇게 뭐 좀 일하는데, 오늘 출근해가 일하고 있는데 점심시간을 이용해 갖고 할까 하다가 바람이 강풍이고 그래서 그쪽으로 매달리다 보니까 못 해줬습니다. 내일 아침 뭐 일찍 준비, 2층 계상 준비해서 미리 준비해 놨다가 뭐 한 3, 40분 만에 이렇게 해줄까 그런 고민도 하고 있는데, 일단은 안 한 게 아니라 못했습니다. 못해.
저기는 이제 수탉벌이라 항상 수탉벌 먼저 해드리고, 저는 그 다음날이나 그 다음날이나 하는데 차마 못 해주고 오늘 또 뭐 일이 바빠갖고 못 해줬어요. 그렇습니다. 하여튼 그렇고요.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또 특이한 점 있고 그러면은 정보 차원에서 또 이렇게 영상으로 올려드리겠습니다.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